천구백팔십칠 년 정치적 민주화 이후 우리 국민들이 당연한 것으로 누리고 있는 표현의 자유, 언론의 자유, 집회 결사의 자유가 후퇴하고 있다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노동을 해서 먹고 삽니다. 그런데 노동 삼권이 위태롭게 되고 있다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런 걱정과 우려를 하시는 국민 여러분들께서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디케의 눈물을 발간하게 된 조국입니다. 반갑습니다. 약 구 년 전에 왜 나는 법을 공부하는가를 발간하고 난 뒤에 시대적 상황도 바뀌었고 저의 생각이나 저의 처지도 일정하게 변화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을 반영해서 새로운 책이 필요하다라고 판단을 해서 지난번 원고를 바탕을 하되 전면적으로 개정 작업을 해서 이번에 새로운 제목으로 또 새로운 내용으로 책을 발간하게 되었습니다. 디케는 이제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정의의 여신입니다. 정의를 상징하는 여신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나라에도 여러 군데 뭐 법률 관련 기관이나 대학교에도 세워져 있습니다. 정의의 여신 그러면 통상 생각할 때 칼을 가지고 나쁜 자, 악인을 처단하는 이런 모습으로 생각되기 쉽습니다. 실제 정의의 여신은 칼 외에 다른 손에는 저울을 들고 있습니다. 정의의 심판을 내린다라는 칼, 칼만 들고 휘두른 사람은 우리식으로 얘기하자면 과거에 목을 치는 망나니입니다. 망나니는 저울을 들고 있지 않습니다. 정의의 여신 디케는 칼을 들기 전에 저울을 들고 있다는 것은 무엇이냐, 어느 쪽이 옳으냐, 누가 맞느냐라는 얘기를 듣고 그 다음에 그 잘못이 있다 하더라도 그 잘못에 부합하는 제재, 형벌이 무엇인가를 세밀하게 따진다는 것이죠. 망나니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조선시대 망나니의 그 형집행 장면을 보시면 취한 듯이 휘청휘청거리고 이것저것 가리지 아니하고 칼 휘두르는 것을 즐기면서 목을 칩니다. 이런 모습은 디케의 모습과 전혀 다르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디케라는 정의의 여신의 이름을 책 제목으로 가져왔습니다. 저의 생각으로는 우리 사회에서 법과 정의가 외쳐지고 있지만 그 내용이 제가 생각하건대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그 디케의 마음, 디케의 심정과는 다르게 법과 정의가 생각되고 집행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디케가 현재 그런 법 현실을 보게 되면 눈물을 흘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법 집행의 희생자에 대해서는 공감과 연민의 눈물을 흘릴 것이고, 그런 망나니 같은 법 집행자에 대해서는 분노의 눈물을 흘릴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여러 가지 중의적 의미에서 눈물이란 단어를 넣어보았습니다.
근대민주주의 정치학 또 근대민주주의 법학에서 법치라고 하면 법의 지배다라고 이해됩니다. 그런데 그 법의 지배란 단어는 법을 이용한 지배와는 완전히 다르다라는 것이 다 공유되어 있습니다. 법률가가 아닌 분들은 이 말이 무슨 말인지 궁금해할 수 있는데요. 이런 것입니다. 지배계급이 있고 지배집단이 있는데 그 지배계급이나 집단이 자신의 이익과 의지를 관철할 때 법을 활용해서 지배하는 것, 그것은 법치가 아니란 것입니다. 전제군주나 독재자나 권위주의 통치자나 군부 쿠데타 집단이나 등등이 자신의 이익과 의지를 관철할 때 대부분은 법률이라는 형식을 빕니다. 그럼 법률적 형식을 빌어서 자신의 의지와 이익을 관철하는 거죠. 그런 것이 근대민주주의가 확립한 법학과 정치학에서 말하는 법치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전제군주라거나 독재자라거나 쿠데타 주역들이 법률의 형식을 빌어서 자신의 이익과 지배를 관철하는 것은 법을 이용한 지배라고 부르고, 법을 이용한 지배를 영어를 써서 rule by law라고 구별합니다. 그럼 이 rule by law, 즉 법을 이용한 지배는 법의 지배, 즉 rule of law와는 다르다는 것이죠. 그럼 법의 지배, rule of law는 무엇이냐? 법을 이용한 지배와 다른 첫 번째 차이는 당연히 법률을 통해서 사회 질서를 유지한다는 점은 같을 것입니다. 그러나 법을 이용한 지배와 다른 것은 무엇이냐 하면, 첫째는 이 법률이 관철될 때 그 법률의 내용이, 법률의 실질이 자유와 인권을 보장하고 있느냐를 먼저 봅니다. 이 법률의 실질과 내용이 지배계급, 지배집단의 이익과 의지만을 반영하는 것이냐, 그렇지 아니하고 지배받는, 통치받는, 통상 말하는 시민과 국민의 의지, 그리고 그분들의 의식을 반영하느냐를 따져야 되는 것이죠. 국민과 시민의 뜻과 욕망과 꿈과 경험과 의식을 반영하지 못하는 법률을 만들고 그 법률을 지키라고 압박하고 그 법률을 지키지 않으면 처벌하겠다라고 말하는 것은 법을 이용한 지배이지 법의 지배가 아닌 것입니다. 두 번째, 법 위반자에 대한 태도도 달라집니다. 법을 이용한 지배는 법을 지켜라, 이것이 법률이다 선언 후에 법을 지키지 않으면 엄벌에 처한다, 중형을 부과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법의 지배는 법을 이용한 지배와 달리 법률 위반자가 있다고 하더라도 다른 접근을 취합니다. 제가 저 책에서 조선시대 때 정약용과 이계심의 사례를 제시했습니다마는, 왜 백성들이, 또 현대 사회로 보게 되면 왜 국민들이 법을 어겼지? 왜 어길 수밖에 없지를 따져보고 이 법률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지, 이 법률이 국민들의 마음과 뜻을 반영하지 못하는 것은 아닌지, 도대체 지킬 수 없는 법률을 만들어서 강박하는 것은 아닌지를 따지는 것입니다. 그러고 난 뒤에 국민들이 그 법률을 어겼다고 하면 그 어긴 것에 부합하는, 비례하는 균형이 맞는 그런 제재를 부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점에서 법의 지배는 법을 이용한 지배와 분명히 다른 것입니다. 제가 장관직에서 내려오고 난 뒤에 여러 책을 냈습니다. 예컨대 가불선진국 같은 경우는 제가 고위공직자로 근무하면서 고민했던 정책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법고전 산책의 경우는 제가 법학자로서 근대민주주의 법과 제도의 기초를 놓았던 법사상가들의 사상을 소개하는 책이었습니다. 그에 비해서 이번에 발간하는 디케의 눈물은 그 이전 책에 비해서 상당히 정치적인 책입니다. 윤석열 정부 출범 후 정치, 경제, 사회적으로 여러 문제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분석하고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를 제시하는 그런 책입니다. 그 점에서 그 이전 책에 비해서는 톤이 좀 높고 목소리가 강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윤석열 정부 출범 후 우리 사회에는 검찰공화국이 수립되었다 또는 검찰 독재 시대가 왔다라고 비판하는 분들이 늘어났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정치적 민주화 이후 우리 국민들이 당연한 것으로 누리고 있는 표현의 자유, 언론의 자유, 집회결사의 자유가 후퇴하고 있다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노동을 해서 먹고 삽니다. 그런데 노동 삼권이 위태롭게 되고 있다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런 걱정과 우려를 하시는 국민 여러분들께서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